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인천에 있는 다육풍경입니다. 인천 남촌동에 있습니다. 다육풍경에 왔고요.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께 새로운 다육들, 사장님께서 새롭고 예쁜 아이들, 그 전에 보지 못했던 아이들도 이제 막 나와가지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착한 가격의 다육들, 오늘은 미인 종류가 눈에 띄게 예쁜데요. 가격도 너무 좋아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로 주문하시면 되시고요. 오늘의 선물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의 선물 사장님께서 이걸 써놓으셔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5만 구독자 매직잼 골드 선물 드리고요. 다육풍경은 모두 분체로 배송해 드리면서 고객님 요청 시 흙 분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써놓으셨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그 포트채로 받으시는 분들도 좋아하세요. 좋아하시는데 이제 흙을 요러고 이제 포트채로 이렇게 보내드리면 흙을 이제 나오잖아. 흙이 나오잖아요. 그럼 흙을 처리하기가 좀 힘드신가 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차피 분갈이 해야 되기 때문에 분리해서 이제 받는 것을 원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기본으로 사장님께서 포트채로 보내드리는데 나는 흙이 너무 처리하기가 힘들어요. 그러시면 뽑아서 보내달라고 문자로 해주시면 뽑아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오늘의 선물 이거 매직잼 골드가 준비되어 있어요. 5만원 이상 여러분 주문 주시면요, 매직잼 골드 요거 군생 짱짱하게 달군 아이들 이렇게 색깔이 가운데 골드빛이 이렇게 다 나왔어요. 색깔도 너무 이쁘죠? 요거를 한 포트씩 해서 선물로 5만원 이상 주문하시면 드린다고 합니다. 오늘의 선물은 매직잼 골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다육 보여드립니다. 와, 요거 수형이 정말 환상적인 예술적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얼굴 <laughs> 여기 보세요. 사탕 같아요. 핑크빛 사탕처럼 아주 동글동글한 이런 사탕 모양의 이 아이 이름은 뭐냐면 아메치스예요. 보톡스 아메치스입니다. 보톡스 맞은 것 같다고 해서 요 아메치스 이름을 보톡스 아메치스라고 써놓으셨는데요. 가격은요 12,000원에 판매되는 거 오늘 4,000원이나 할인해가지고 요거를 8,000원에 드려요. 너무 좋지 않아요? 완전 묵은둥이. 목대 보세요. 목대 굉장히 굵은 목대가 있고 아주 빠글빠글하게 땡글땡글한 그 알사탕 같은 잎장들이 이렇게 다 옹기종기 모여서 지금 붙어 있어요. <laughs> 너무 신기하죠? 요거 수형도 너무 예술적으로 생겼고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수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유로운 수형, 제가 뭐 안에 것만 바깥 것도 이렇게 들어서 <laughs> 보여드려요.
굉장히 묵둥이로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 아메치스예요. 보톡스 아메치스. 딱 보기에 10,000원이 넘을 것 같은데 세상에 가격이요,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가격이 8,000원입니다. 12,000원에 판매되는 거 세상에 그것도 저렴한 가격인데 여기서 4,000원이나 더 할인해 가지고 여러분 8,000원에 보톡스 아메치스 묵은둥이를 이렇게 첫 소개 타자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요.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네요. <laughs> 초겨울 날씨 같아요. 손을 내놓고 있었더니 손이 시려울 정도로 굉장히 찬바람이 붑니다. 보톡스 아메치스입니다. 12,000원인데 8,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묵은둥이 레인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묵은둥이 레인지예요. 요것도 제가 다른 데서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빨간색의 빛감을 내주는 레인지거든요. 목대는 이렇게 굵어요. 목대가 엄청 굵은 목대가 있고 긴 롱분에 심어주셔야 맞는 그런 수형이에요. 레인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가격 정말 착해요. 이것도 10,000원에 판매되는 건데 세상에 6,000원 밖에 안 받습니다. 6,000원에 준비되어 있는 레인지. 지금 이렇게 초록빛이 올라와 있지만 나중에는 진한 빨강색, 여기 밑장 색깔 보이네요. 이런 색깔로 전체 다 빨강색으로 바뀔 겁니다. 저기 뒤에 보면 자구들도 여기 목대에서 막 나오고 있어요. <laughs> 여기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레인지입니다. 묵은둥이에요. 가격 너무 좋아요. 6,000원의 레인지. 레인지가 좀 가격대가 있어요. 여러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묵힌 아이, 다져진 아이들은 가격대가 상당히 올라가는 건데 정말 여기서 더 할인을 해드립니다. 반대로 여기는 6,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로스 아로하가 굉장히 풍성한 아이가 이렇게 아주 수북하게 아주 화분을 다 덮고 있어요. <laughs> 빨간 빛감을 내주면서 솔방울처럼 땡글땡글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수형을 만들어내는 이건 로스 아로하거든요. 가격이 너무 착한 게 여기 4,000원 밖에 안 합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지금 초록빛이 이렇게 많이 있지만 이거는 바이솔과예요. 국화 바이솔이라고도 하고요. 추위에 굉장히 강하죠. 바이솔이. 근데 요 아이는 이제 다른 바이솔하고 다르게 좀 너무 추운 곳에서는 얼 수가 있대요. 그래서 조금 바이솔 중에서 추위에 좀 가장 조금 더 약하다고 보시면 되시니까 너무 더운 곳 말고 그냥 영하 한 1, 2도 정도는 버틸 수 있는 그런 바이솔이라고 해요. 로스 아로하. 그리고 저희가 저희 집에서 키우는 바이솔은 그냥 월동을 합니다. 월동을 해요. 겨울에는요, 그냥 잎이 콩알만하게 져요. 자구가 콩알만하게 아주 작게 그렇게 버티고 있어요. 잠을 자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겨울 지나고 봄이 오면 그때 활짝 피면서 너무너무 예뻐지거든요. <laughs> 바이솔은 그렇게 월동이 되는 그런 품종이죠. 로스 아로하 이렇게 풍성한 군생 전체 사이즈 10cm 정도 돼 보이는데 4,000원 밖에 안 해요. 굉장히 착한 가격입니다. 4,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품 파랑새가 있는데 이 아이도 가격이 너무 좋아서 제가 여쭤볼 정도로 너무 놀랬거든요. 지금 빨강색 색깔이 지금 다 나오고 있고요. 색깔도 중요하지만 묵둥이들 색깔도 빨강색으로 나오고 있고 묵둥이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지금 아랫입장에 파란색 깃털처럼 좀 내려앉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래서 지금 파란새가 좀 이런 모습이 있어요. 아래쪽은 좀 약간 깃털처럼 내려앉았지만 요거 이제 분갈이 하셔서 키우시면 아랫잎은 어차피 하엽으로 될 거잖아요. 하엽돼서 떨어질 거고 위에 부분 저기 여기 자구 부분 여기 부분만 이렇게 이제 나오면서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새 잎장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수형을 만들어 내거든요. 파랑새도 좀 목대가 길어지는 편입니다. 요거 사이즈 너무 좋은데 가격이요 6,000원 밖에 안 해요. 중 사이즈라고 사장님께서 써놓으셨는데 지금 가운데 부분은 지금 짱짱하게 달궈져 있어서 빨간 빛깔이 이렇게 다 나오고 있는 묵둥이 파랑새 중 사이즈인데 가격이요 6,000원 밖에 안 합니다. 6,000원. 이거 받으시면 놀라실 것 같아요. 사이즈 너무 좋거든요. 너무 이뻐요. 색깔도. 뽀얀 백분이 있죠. 같이 파랑새입니다. 6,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신상 같아요. 저도 처음 보는 품종인데 에코라떼라는 품종이에요. 에코라페. 네, 에코라떼인가 펜가. <laughs> 글씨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흘렸으면. 요건 사장님께 여쭤보고 제가 자막으로 <laughs> 써드릴게요. 에코라떼, 레코라떼 페. <laughs> 헷갈린다. 이거 12,000원이에요. 아니 12,000원인데 9,000원에 행사합니다. 9,000원에 할인 금액 3,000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는데 요게 지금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예요. 군생이고 목대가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고요. 입장 지금 가장자리에 보면 빨간색으로 빛감을 내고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요게 저는 딱 봤을 때 담비랑 좀 비슷하다. 동글동글한 잎장인 것 같아요. 담비는 백분이 없는 대신에 이 아이는 백분이 있어요. 보니까 살짝 올려져 있고 가운데 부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라톤으로 빛깔을 지금 내주고 있어요. 현재는 얼굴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죠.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군생이에요. 묵둥이 에코라떼입니다. 이거는 가격 9,000원, 3,000원 할인해서요 9,000원에 이렇게 드립니다. 이것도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왜냐면 정말 없어요. 다른 데서 저도 여기서 처음 보는 <laughs> 품종이고 얼굴입니다. 에코라떼, 에코라떼인지 에코라펜지 <laughs> 요거는 자막으로 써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묵은 군생이에요. 가격 9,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요, 메비우스 금이 준비돼 있어요. 사이즈가 10cm가 넘는 사이즈, 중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알기로도 이 작은 게 10,000원 정도 하는 메비우스 금인데요. 가운데 수형 보세요. 이렇게 모아지면서 봉황필이 납니다. 봉황처럼, 그러니까 그 봉오리 필, 그러니까 봉오리 필이 난다고 해서 봉황필 뭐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거든요. 요거 메비우스 금입니다. 가격이요 15,000원에 판매되는 건데 사이즈가 좋아요. 13, 4cm 정도 돼 보이고요. 10,000원에 드립니다. 메비우스 금 빨갛게 물들어지면 너무 예쁘잖아요.
메비우스 금입니다. 콧물이 <laughs> 막 나오네요. 요거는 메비우스 금 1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빨간색 빛감을 보여주는 메비우스 금 중사이즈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아이고요. 10,000원에 세일해서 10,000원에 드리는 거고 할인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라우톱이 있는데요. 묵둥이에요. 굉장히 목대가 굵은 목대가 안에 있으면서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고 도톰하고요. 지금 핑크빛으로 해서 색깔이 다 나오고 있는 이건 라우톱이에요. 라우톱 잎장은 특이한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기역자로 휘어진 그런 잎장을 가지고 있고 백분 뽀얗게 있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빛감 내고 있고요. 현재는 사이즈는 10cm가 넘는 사이즈고요. 요거 라우톱입니다. 요 가격이 5,000원 밖에 안 해요. 최저 가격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 이렇게 달달 달궈놓은 아이를 라우톱 세상에 이거를 5,000원에 드린다고 하네요. 너무 좋은 거죠. 가격이. 꽃 보세요. 꽃봉오리 <laughs> 이렇게 펴져 있어요. 와, 꽃이 정말 많이 달려 있습니다. 요거 꽃 피기 위해서 에너지를 다 여기다 쏟거든요. 그래서 이런 꽃대는 우리가 많이 꺾어주잖아요. 근데 꽃을 또 보기 위해서 키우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또 꽃을 보기도 하고 그래요. 취향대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묵은 라우톱 요거 5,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글램핑크가 아주 달달 달궈졌어요. 너무 예쁘게 달궈진 글램핑크 사이즈 10cm가 넘는 묵은동이 글램핑크인데요. 요거 보시면 10,000원에 판매되는 거 세상에 오늘 2,000원 할인해서 너무 좋은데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8,000원에 드립니다. 8,000원에 10cm가 넘는 이거는 글램핑크인데요. 글램핑크도 요즘 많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요 아이는 정말 햇볕에 짱짱하게 달군 아이. 요렇게 지금 연한 빛에 핑크빛인데 요게 이제 진하게 이렇게 빛감을 낸다고 보시면 되시고, 사이즈가 너무 좋은 10cm가 넘는 글램핑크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가격은요 8,000원에 드립니다. 2,000원 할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요, 이거는 베라하기스 금이에요. 베라하기스 금이고요. 노랗게 지금 이 아이는 뭐 빛감을 내고 많이 내고 있고 아주 풍성한 수형이네요. 자구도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거 가격은요 8,000원인데 6,000원에 드리는데 수형이 다 똑같진 않아요. 요런 수형, 핑크빛이 많이 있는 수형도 있고 요렇게 흘러내리는 수형도 있어요. 뭐 멋진 롱분에 심어 주실 거면 이렇게 흘러내리는 수형이 좋으시고, 그냥 위에 좀 창분에 널찍한 분에 심으실 거면 요렇게 안쪽으로 모아져 있는 게 좋죠. 원하는 대로 이거 맞춰 드린다고 하니까 원하시면요, 나는 길게 늘어진 거 주세요, 나는 모아져 있는 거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맞춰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다 한몸 군생이래요. 각몸 아니라고 합니다. 다 하나 몸이래요. 여기 다육풍경에는 합식이 없습니다. 다 한몸 군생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베라기스금 멋진 묵둥이 이렇게 색깔도 핑크핑크하게 나온 아이들, 요거 가격 너무 좋아요. 6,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여기 금 또 있어요. 마가렛 금인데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작아요. 한 5에서 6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이거 7cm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아이도 이제 핑크색 줄무늬가 복륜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손톱 길이가 짧게 이렇게 있습니다. 요 마가렛 금이에요. 외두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5,000원에 보여드립니다. 5,000원. 이 아이도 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수입받은 거 코데로인데 사이즈가 10cm가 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이제 오렌지빛이나 붉은 톤 라인을 그려주면서 뒤집어지는 잎장이 특징이고요. 수입받은 거예요. 사이즈 너무 좋고요. 요게 가격이 <laughs> 얼마인 줄 아세요? 8,000원에 판매되는 건데 오늘 4,000원에 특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수입받은 거예요. 받으셔서 뿌리 내셔가지고 키우셔야 되는 거고, 여기 보면 굵은 뿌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뿌리 나오고 있어요. 받으셔서 바로 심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바로 물 주셔도 되신다고 하셨거든요. 지난번에는 큰 대품 군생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이게 작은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중사이즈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 뒤집어지는 잎장 수형이 있고, 그리고 사이즈는 10cm가 넘어요. 기본으로 뿌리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건 수입받은 겁니다. 이거 코데로이 립스틱, 코데로이예요. 코데로이는 립스틱보다 잎장이 좀 짧은 게 특징이고요. 오렌지빛의 빛감을 내주는 아이거든요. 요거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거 4,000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지금 50% 할인된 금액이거든요. 요거 한 3개 정도 사셔서 합식하셔도 되시고, 요거 몇 개 사셔갖고 다른 분들 선물 주셔도 되실 것 같고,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으니까 바로 심으셔갖고 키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코데로이 수입받은 거 여러분 4,000원 최저가로 이렇게 큰 사이즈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묵둥이 수연이 이렇게 준비됐어요. 색깔 너무 이쁘죠? 요것도 지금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다 돼 있는 군생입니다. 군생. 색깔 너무 이쁘고 초록빛이 하나도 없네요. 8,000원에 판매되는 거 1,000원 할인해갖고 오늘 7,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수형은 요런 수형도 있고요. 요렇게 얼굴이 많은 수형도 있고, 이미 목질화가 다 돼 있고, 묵은둥이 수형 아주 얼굴들이 큰 거 하나 뭐 작은 거 같이 어울려져 갖고 너무 이쁘네요. 완전 묵은둥이 꿀목대를 가지고 있는 수연, 묵둥이 수연입니다. 요것도 살짝 긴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너무 이쁜 수연이 될 것 같아요. 요거 1,000원 할인했어요. 그래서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7,000원에 묵은둥이 수연 이렇게 짱짱하게 달고는 아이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laughs> 옆으로 와서 다 묵은둥이들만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거는 얘도 묵은둥이, 묵둥이, 익스페트리아 철화예요. 익스페트리아 철화. 아, 이거 4,000원이랍니다. 여러분 가격 너무 좋습니다. 6,000원도 가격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근데 4,000원에 이거 묵둥이 완전 따글따글하게 완전 달달 다 달구는 아이예요. 와, 요거 익스페트리아 철화입니다. 또 긴 롱분에 심으셔서 달구시면요, 동글동글한 잎장 보시면서 맑은 빛에 핑크빛으로 바뀌거든요. 그렇게 키우시는 거고, 요거 키우기 참 좋아요. 성격도 너무 좋고요. 요 아이도 오래 달궈 놓으면 핑크빛 알사탕 같이 동글동글한 그런 입장으로 바뀝니다. 백분 살짝 얹어져 있습니다. 묵둥이 익스페트리아처럼 가격 너무 좋습니다. 이거 4,000원 밖에 안 하니까 없으시면 요거 데려다가 멋진 롱분에 심어보세요. 아주 폼나게 핑크빛의 입장의 색깔을 보여줄 거고요. 익스페트리아 묵은둥이 4,000원 최저가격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빙산인데 이 아이도 완전 산신령이 나올 것 같은 빙산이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오래 달고는 아이래요. 그래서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각진 입장과 이거 보셔요. 각진 입장이에요. 안쪽으로 짱짱 짱짱하게 달궈졌죠. 여기 보셔도 그렇고, 요거 빙산 겉에 입장은 이제 짧아지면서 다져질 거고요. 안쪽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묵은둥이 아이 이렇게 달구는 아이거든요. 빙산 사이즈도 너무 좋고 자구 하나씩 다 달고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하나씩 다 있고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것도 6,000원 밖에 안 해요. 요거 사이즈 10cm가 너무 넘어요. 와, 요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완전 <laughs> 가운데 보세요. 살이 아주 통통하게 졌고요. 아주 각진 입장이 수정 같네요. 돌덩이 같아요, 진짜. <laughs> 너무 이쁘고요. 자구도 마찬가지고 가운데 목대가 엄청 굵은 목대가 있고요. 가격이 세상에 이게 6,000원이라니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또 소개를 하게 됩니다. 너무 기쁘죠. 저는 행복하고요. 보람도 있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빙산 묵둥이 사이즈 10cm 훌쩍 넘는 사이즈고 자구 하나 달렸어요. 8,000원인데 오늘 최저가격 이것도 6,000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토스카넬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제가 가격부터 봤는데요. 요거 사이즈 이런 건 13, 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30,000원, 정가가 30,000원인데 지금 25,000원 이렇게 체크해 놓고 지우셨잖아요. 아, 더 내려야 된다고 <laughs> 하면서 20,000원에 20,000원 이거 고민 엄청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또 토스카넬리 사이즈 작은 거는 많이 소개가 됐지만 이렇게 큰 사이즈로도 가격대가 높이 올라서 여러분들 구매를 많이 못 하셨을 텐데 여기 다육풍경에서 이렇게 그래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 요거 토스카넬리 아주 달달 달군 아이예요. 이두도 이렇게 보이고요. 요거 25,000원에 판매되는 거 20,000원에 5,000원 딱 잘랐어요. 원래 정가가 30,000원이었는데 <laughs> 거기서 25,000원 써가지고 30,000원 쓰기에는 좀 그랬나 봐요. 많은 할인가로 이제 사장님께서도 눈치가 보이나 <laughs> 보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싼 가격에서 적으셔서 또 5,000원이나 또 할인을 해드립니다. 우리 소비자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시네요. <laughs> 이거 토스카넬리 너무 좋거든요. 사이즈 좋고 빛감도 너무 예쁘게 올라온 요런 아이를 20,000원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사이즈 너무 좋고 달달 달고 묵둥이입니다. 묵둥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이트 그린이도 묵은둥이 있어요. 요거 기본으로 20도 이상이고요. 목대 아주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 별처럼 빨갛게 물이 지금 들여주고 있는데요. 요거 가격이 8,000원.
와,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싸게 착하게 소개가 될 줄이야. <laughs> 제가 처음에 이 화이트 그리니를 봤을 때요, 요 정도 사이즈가 거의 5만원 이상 가야지 구매를 하실 수 있었어요. 제가 그래야지 데리고 오실 수 있었던 그런 제 초보 시절인데 지금은 너무 좋아진 거 아니에요? 와, 또 부담 없는 가격 화이트 그리니 좋아하시는 분들, 또 우리 매니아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참에 이거 8,000원 묵은둥이 아주 짤막짤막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묵은둥이에요. 8,000원, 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요. 화이트 그리니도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인로즈가 있는데, 와, 파인로즈도요. 요거 지금 얼굴이 하나가 아니고요. 짱짱하게 달궈진 2두예요. 2두. 가격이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것도 제가 외두도 소개 많이 해드렸지만 가격이 10,000원입니다. <laughs> 가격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요거 2두 아주 짱짱하게 긴 잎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달궈졌어요. 이렇게. 요거는 심지어 3두도 보이고 <laughs> 군데군데 3두도 몇 개 보이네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파인로즈 여러분 맞습니다. 묵은둥이 아주 달달군 2두 얼굴로 되어 있고요. 하얗게 이렇게 된 거는 약을 칠해서 그래요. 약을 뿌려줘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하얗게 얼룩이 남은 거고요. 짤막짤막하게 예쁘게 지금 동글동글 살이 잘 쪄져 있고 아주 검은색 가깝게 색감을 내주고 있는 요 가운데부터 이 아이도 젤리가 되면서 물을 들여주는 아이죠. 파인로즈 2두 얼굴. 와, 이거 분갈이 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가격이요. 이거 2두인데 만원도 안, 10,000원이죠. 10,000원. <laughs> 15,000원에 판매되는 건 또 싼데요. 10,000원밖에 안 받습니다. 요것도 꼭 챙기셔야 됩니다. 완전 최저 가격으로 요렇게 준비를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여러분 일반적인 창으로 보이시죠? 일반적인 창으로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금종자예요. 마리아 금종자, 마리아 금. 그러니까 마리아 금, 모주가 마리아 금입니다. 이런 아이가 모주예요. 요거 샘플로 보여드리라고 사장님께서 갖다 놓으신 거고, 이런 아이의 모주가, 모주라고 해요. 이 지금 금종자들, 그러니까 금무지라고 하는 거죠. 왜 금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우리가 다육들을 금무지라고 하거든요. 그예요. 그 아이예요. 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요 아이 커팅해가지고 이제 여기 우리가 커팅한다고 하죠. 이거 자르잖아요. 그래갖고 다시 새 자구를 받으면 요런 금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요런 확률적으로 요런 금 종자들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 해서 우리가 금무지라는 이름을 붙이는데요. 요거 금종자 마리아 금 가격이 너무 좋아요. 10,000원입니다, 여러분. 10,000원. 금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는 요거 이제 여러분 요거 커팅을 해요. 커팅을 이만큼 해서 자구 이제 밑에 잎장 몇 개 남기고 커팅을 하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말려서 따로 심으시고 위에 거는 따로 심으시고 밑에서 자구가 나오는데 한 세네 개 정도 나올 거예요. 거기서 금이 나올 수 있다는 확률이 크다는 거죠. 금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저기는 철화도 저렇게 나왔대요. <laughs> 커팅해가지고. 그래서 사장님께서 이걸 이렇게 키우신 건데 요거 다 모주가 금이라고 하니까요. 요런 아이들 모주라고 하니까 금 좋아하시는 분들께 요거 추천드리는데요. 가격이 너무 싼 게 10,000원밖에 안 하니까요. 부담 없는 가격에 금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큰 금무지 창입니다. 마리아 금무지 금종자 10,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이게 청키라는 묵은둥이에요. 청키 여러분 많이 아시죠? 이 아이도 목대가 길어지면서 크는 아이, 지금 핑크빛 물듬으로 이렇게 다 올려져 있고 목대 보세요. 목대는 목질화가 다 돼 있습니다. 요 아이 여러분 7,000원이래요. 이거밖에 없다고 합니다. 요거 6개 딱 있대요. 가격 굉장히 좋게 나온 건데요. 묵은둥이 청키인데요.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이 아이도 바뀌는 거고요. 목대가 생길 겁니다. 요거 청키 묵은둥이 7,000원 특가로 이렇게 6개 소개해 드리고요. 여러분 모나리자 아시나요? 모나리자 제가 작은 거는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는 커요. 동글동글한 잎장에 아주 살이 통통하게 올랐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색깔을 보랏빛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요. 와, 저 뒤에도 너무 좋아요. <laughs> 요거 보세요. 이렇게 얼굴도 여기 지금 얼굴 많은 아이 빠글빠글하게 얼굴 많이 들어가 있고 자구들이 밑에서 많이 올라주고 있는데 대사이즈예요. 묵은둥이 대사이즈 모나리자입니다. 가격이요. 요게 2만원도 안 가요. 18,000원, 25,000원에 판매되는 거를 지금 18,000원, 7,000원이나 할인합니다. 와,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완전 좋습니다. 모나리자입니다. 여러분 모나리자 요거 제가 작은 거 다른 곳에서 소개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달달 달군 아이는 여기서 저도 구경을 해서 사장님께 모나리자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우리 그림 말고 <laughs> 다육이도 모나리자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긴 아이가 모나리자예요. 여러분 달달 달궈진 모나리자 대사이즈인데요. 자구도 정말 많이 나와 있고 이렇게 좋은 아이를 세상에 2만원도 안 되는 18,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나리자까지 다 보여드렸어요. 요거 청키 보여드렸고 마리아 금종자도 여기 특가로 해서 10,000원에 들어가실 수 있는 기회고요. 와, 파인로즈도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파인로즈 얼굴이 이렇게 짱짱하게 달궈주면서 짧아지면서 딱 다져진 아이들 2두예요. 심지어 가격 너무 좋고 화이트 그린이도 묵은둥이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아, 핑크 별이라고 해도 될 만큼의 빛감이 지금 이렇게 빨갛게 올려주고 있는 화이트 그린이. 그 다음에 토스카넬리, 와, <laughs> 토스카넬리도 보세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가격이요 2만원 너무 좋은 가격이고요. 와, 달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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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운 산신령이 나올 것 같은 요 빙산 여러분 보세요. 가격이 얼마인지 <laughs> 6,000원 밖에 안 합니다. 가격 너무 좋고 이거 익스페트라 철화도 묵은둥이고요. 요것도 4,000원. 와, 수연도요 이렇게 푸른빛이 하나도 없는데요. 달달 이 아이도 달군 아이 7,000원. 코데로이 너무 좋죠. 이건 50% 세일합니다. 4,000원입니다. 4,000원 대박이고요. 마그릿 금 요 아이도 이 예전에 처음에 소개할 때는 이 가격에 여러분은 아니었습니다. 이것도 높은 가격이었는데요. 5,000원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베라기스 금 한 몸입니다. 한 몸. 이렇게 핑크색 노란색으로 잘 나와 있는 요 아이도 6,000원 가격 좋고요. 달달군 달달 달군 <laughs> 글램핑크 사이즈 너무 좋아요. 8,000원. 라우톱도 대박이죠. 이렇게 좋은 라우텍 사이즈도 너무 좋고 라우톱이죠. 5,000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메비우스 금도 중 사이즈예요. 사이즈 너무 좋은 건데 요것도 10,000원 소사이즈 가격에 드리는 거고, 요거는 제가 이름 다시 물어봐서 자막을 써드릴게요. 에코 라떼 같죠 여러분? 폐가 아니라 에코 라떼인가 봐요. <laughs> 라떼. 군생이에요. 자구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이 아이도 가격 너무 좋았습니다. 9,000원이었죠. 9,000원이었고, 와, 파랑새 대박이죠. 사이즈 너무 좋은 중 사이즈의 파랑새를 6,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로스 아르아, 와, 이거 최저 가격입니다 여러분. 4,000원에 보시고요. 4,000원. 레인지도 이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데요. 가격 세상에나 이게 6,000원 <laughs> 최저 가격이죠. 최저 가격. 동글동글 민 아메치스 너무 사랑하시는 우리 다육맘분들께서 아메치스 너무 좋아하셔요. 이거는 매번 완판 때립니다. <laughs> 가격 너무 좋아요. 8,000원이잖아요. 안 살 이유 없죠. 너무 이쁜데. 세상에 동글동글한 이 입장 보세요. 대박이죠? <laughs> 너무 좋고, 오늘의 선물 5만원 이상 요거 한 포트씩 넣어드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5만원 이상 구입하신 분께 매직골드 선물로 드리고, 다육풍경은 모두 분채로 기본으로 보내드려요. 아무 말 없으면 그냥 분채로 보내드리는데, 나는 흙 처리하기가 힘들어요. 따로 분리해서 보내주세요. 그러시면 그렇게 맞춰주신다고 하니까 문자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육풍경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와서요, 월요일 저녁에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날이었네요. 이렇게 착한 아이들 소개할 수 있어서 보람찬 날이 되겠습니다. <laughs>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